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은 10분입니다. 10분인데 굉장히 좋은 품종들로 10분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 중에 1번 자, 노코입니다. 노코인데 아주 이쁘고 발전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어디까지 발전을 해서 어떤 모양으로 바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자, 신화 쪽으로는 금계열의 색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노코에서 금계열로 빠질 수도 있는 그런 종자예요. 굉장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자, 금계열로 빠지면은 가격대가 지금의 가격보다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근데 지금 상태로도 뭐 금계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색감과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종자예요. 지금 잎장도 후육에 아주 짱짱합니다. 잎장도 처지지도 않고 굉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 아주 후육의 엽성입니다. 자, 후육의 엽성에 종자성이 굉장히 좋은 노코입니다. 노코. 자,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주 여기 지금 편말이 노란색인데 여기에 대해도 전혀 빠지지 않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 촉짜리입니다. 세 촉짜리 16에 0.8까지 나와요. 16에 0.8까지 나오는 건강한 노코, 굉장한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노코입니다. 자, 1번입니다. 1번 노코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도 같습니다. 같은 종자예요. 지금 여기서 저렇게 발전해 나간 겁니다. 자, 이것도 콧줄이 쭉쭉 가 있습니다. 콧줄이 쭉쭉 가 있어요. 노코줄로도 쭉 가 있고요. 이것도 노코로 봐야겠죠? 보시는 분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것도 같아요. 여러 가지 품종이 지금 섞여 있습니다. 자, 노코. 자, 여기 입장도 역시 후육에 엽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굉장히 예뻐요. 자, 이번 같은 경우도 이것도 두 촉짜리, 이건 두 촉짜리고 15에 0.8까지 나옵니다. 15에 0.8까지 나오는 노코입니다. 노코. 굉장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종자예요. 엄청나게 좋은 그런 종자로 보여집니다. 자, 아주 좋은 품종이에요. 자, 2번 두 촉짜리 15에 0.8 나옵니다. 자, 2번이었습니다. 2번. 자, 2번 노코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다른 품종이에요. 다른 품종이고 극황에, 아주 극황에 노코라고 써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서반중투로 보여집니다. 자, 이 품종 같은 경우는 노코도 있어요. 노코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서반중투로 보여지는 그런 개체 같아요. 자, 이 전분이 이렇게 써놨는데 소장자분이 노코로 보신 것 같아요. 노코도 있어요. 호도 있는데 저는 극황의 서반중투로 보여집니다. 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도 아주 색감이 좋고 무늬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 이쪽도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극황의 무늬가 잘 들어가 있어요. 여배로서 아주 굉장한 그런 우수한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꽃은 둘째고 여배로서도 굉장한 가치가 있어요. 자, 3번 두 촉짜리. 자, 서반중투, 극황의 서반중투, 극황의 서반중투입니다. 그리고 신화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잠깐 위에서 화장토를 한번 털어봤었는데요. 신화도 두 개가 붙어 있어요. 자, 이따 뿌리 확인하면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좋은 품종이에요. 자, 3번이었습니다. 3번 극황의 서반중투입니다. 지금 여기 신화 하나가 이쪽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또 이쪽에서도 지금 하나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황두 금성입니다. 금성, 명명품 금성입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두 촉짜리고 자마도 붙어 있었어요. 제가 화장도 한번 털어가지고 잠깐 또 확인을 한번 살짝 해봤는데 자마도 붙어 있습니다. 자마에서 신화로 지금 터져 나오고 있어요. 자, 두 촉짜리에요. 자, 두 촉짜리 15에 0.7까지 나오는 황두화 금성입니다. 금성 두 촉짜리 15에 0.7까지 나오는 황두화 금성입니다. 자, 이거 금성도 역시 굉장히 좋은 종자죠. 자, 4번 황두화 금성 4번입니다. 4번 금성뿌리입니다. 신화가 지금 여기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저 밑에도 자마가 하나 있네요. 5번 이번엔 단엽입니다. 단엽. 이게 나사지가 후발로 들어오는 개체 같아요. 이 변을 보면은, 이 잎을 보면은, 자, 5번 단엽입니다. 단엽. 나사지가 후발로 서서히 들어오는 그런 종자입니다. 자, 잎 모양새가 아주 굉장히 좋아요. 지금. 자, 마루변에 짝변으로 아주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마다 이 치마 보시면은 이 딱 그 고무신처럼 딱 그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아주 마무리도 굉장히 우수하고 꽃도 기대가 되는 그런 단엽입니다. 자, 그리고 소장자분 말씀이 뭐 서반기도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정확히 저는 판단이 안 가고요. 아무튼 소장자분 말씀이 이렇게 기부 쪽으로 기부서반이 살짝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자체로만도 굉장히 좋아요.
자, 잎장마다 아주 우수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이뻐요. 아주 이쁜 종자예요. 자, 세 촉짜리에요. 세 촉짜리. 세 촉짜리 단엽. 5번 세 촉짜리 단엽 7cm의 폭이 0.9까지 나와요. 7cm의 폭이 0.9까지 나오는 멋진 종자 단엽입니다. 자, 5번이었어요. 5번 단엽뿌리에요. 홍비단입니다. 홍비단. 자, 수채 색설화 홍비단. 자기 굉장해요. 한 촉짜리인데 꽉 찹니다. 한 촉짜리인데 이렇게 꽉 차요. 자기 굉장히 좋은 수채 색설화 홍비단입니다. 이 소장자분이 꽃 다 확인하고 이번에 다 분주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홍비단 6번입니다. 6번. 한 촉짜리 23에 폭이 1.1까지 나와요. 완전 상작입니다. 상작. 자, 폭이 1.1까지 나오는 수채 색설화 홍비단입니다. 자, 6번. 6번이었습니다. 6번 홍비단 뿌리입니다. 홍비단 뿌리인데 자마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자마가 하나 지금 붙어 있어요. 이번엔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자기 좋은 태극선입니다. 자, 한 촉, 두 촉, 뒤쪽까지 해서 자, 세 촉입니다. 세 촉, 세 촉에 여기 두 잎장짜리가 또 있으니까 3.5촉 하겠습니다. 자, 3.5촉. 자, 벌브가 아주 그냥 양파처럼 땡글땡글합니다. 자, 3.5촉짜리 세력 좋은 태극선입니다. 자, 3.5촉 21cm에 폭이 0.9까지 나와요. 21cm에 폭이 0.9까지 나오는 복색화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꽃을 따라올 만한 꽃이 없죠. 굉장히 예쁜 그런 멋진 복색화예요. 자, 태극선 저렴하면서 이쁜 태극선 7번이었습니다. 7번 태극선 뿌리입니다. 자, 뿌리 좋은데요. 이게 분주가 됐어요. 털면서 이게 분주가 돼가지고 요거 두 촉짜리하고 그리고 이쪽에 한 촉에 1.5촉짜리하고 이렇게 두 개치가 됐습니다. 이게 뭐 원하시는 대로 두 개를 한 번에 구매하시든지 안 그러면 따로따로 구매하시든지. 자, 그리고 또 자마도 다 붙어 있어요. 양쪽에 다 자마도 하나씩 다 붙어 있어요.
이번엔 꽃이 달린 태극선입니다. 자, 꽃이 달린 태극선. 자, 이쁘죠? 자, 꽃이 달린 태극선입니다. 복색화 태극선. 굉장히 이뻐요. 어떻게 이런 색감이 나올까 참 너무 이쁩니다. 자, 태극선, 복색화 태극선. 자기 엄청납니다. 이것도. 자, 8번 태극선 같은 경우에는 세 촉인데 꽃이 일경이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25cm. 자, 25cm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자, 25cm에 폭이 1.1까지 나오는 태극선 상작입니다. 자, 태극선 상작. 자, 멋진 종자. 이쁜 태극선 25에 1.1. 이쁜 태극선 8번입니다. 8번. 이거는 뭐 꽃사진을 안 띄워도 되겠네요. 딱 꽃이 있으니까요. 이쁘네요. 자, 태극선 8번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자, 자화색설. 자화색설 중에서도 그렇게 이쁘다는 자봉입니다. 자봉. 자봉. 근데 발색을 잘 못 시켰네요. 자, 발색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쁜 자봉입니다. 자봉. 자화색설 자봉 7촉이에요. 7촉. 이것도 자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우수한 그런 종자예요. 자, 아유, 이거 입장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자, 아주 잘 길러놓은 자화색설 자봉 7촉에 꽃이 2경입니다. 꽃이 2경. 자, 꽃이 2경이고 23에 1.2까지 나와요. 폭이 1.2까지 나오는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멋진 종자예요. 가격대가 이렇게 나가는데 또 이걸 또 찍기도 너무 아까워요. 이렇게 키우려면 몇 년을 키워야 되는데 너무 아까운 그런 찍기에는 너무 아까운 종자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분째 가격은 나가더라도 이렇게 분째 올리겠습니다. 자, 아주 자기 굉장히 좋은 자화색설 자봉입니다. 자, 9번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명이에요. 무명. 무명인데 꽃이 아주 앙증맞고 이뻐요. 이제 꽃이 핀 지가 좀 된 것 같아요. 꽃을 제거해줄 그럴 만한 지금 단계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무명 주구마예요. 자, 무명 주구마. 아주 앙증맞고 예쁩니다. 자, 여기 꽃이 두 방 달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또 빵꾸 났네요. 빵꾸난 무명 주구마입니다. 자, 꽃 막 피어서 나올 때는 굉장히 예뻤겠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꽃이 핀 지가 좀 돼서 절개를 해줄 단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잎은 서성을 띠고 있고요. 자, 세 촉이에요. 세 촉에 꽃이 2경 달려 있습니다. 현재 세 촉에 꽃이 2경, 24 정도에 0.78 정도 나오는 무명 주금화입니다. 주금화. 주금화가 또 녹이 끝에 살짝 걸쳐 있는 게 아주 이쁘겠어요. 꽃 막 몽울이 펴서 벌어질 때는 굉장히 이뻤을 그런 만한 종자입니다. 자, 10번 무명 주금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체를 다 보셨습니다. 이 중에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